녹화 시작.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자, 이번에는 원래 항상 선발로 쓰던 송승준을
다이너지는 우리게 된 길이. 영길님 저 스케줄 신청했는데 지금 씻으러 가서 조금 뒤에 불러주세요.
어, 네네. 아, 이거 코치진도 제대로 못 받겠구나. 어? 아, 코치진을 제대로 못 받으니까 스탯이 그렇게 나오는 거였구나. 아무튼 송승준 가지고 송승준 가지고 계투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체인지업이 안 달려 있어요. 그래도 한번 체감 구속 한번 보러 갑시다. 광주로 갑니다. 왜 광주로 가시지? 자, 일 번 타자. 여러분 항상 얘기하지만 체감 구속은 그냥 그거예요. 재평가를 하거나 좀 그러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, 자기가 쓰는 투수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한번 객관적인 시점으로 보는 거, 그리고 영길님의 시점, 영길이의 시점으로 평가받는 거, 그냥 그걸 하기 위한 거지, 뭐 내가 좋다고 하면 다 좋고 내가 나쁘다고 하면 다 안 좋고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. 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대표 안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해도 다 쓰기 나름이에요.
안녕하세요. 김영재입니다. 기아 타이거스가 홈구장에서 어떤 경기를 펼칠지 기대해보겠습니다.
쓰기 나름. 아시겠죠?
네, 안녕하세요.
쓰기 나름이니까 너무 이 영상을 보고 이거에, 이거에 너무
홍윤입니다. 많은 관중들이 찾아와 주신 만큼 오늘 경기 양팀 선수들 많은 볼거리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경기를 해줬으면
이 제 말만 듣지 마시고, 제 말만 듣지 마시고 최대한 선수 기용하는 데 있어서 신중하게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고, 아무튼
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.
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.
뭔 개소리니 나 지금. 제구 백이십팔, 구위 백사십. 이게 코치 효과를 제대로 못 받아서 팔 칸대도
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스트라이크,
어, 직구 쪽, 몸쪽 직구 그냥 나쁘지 않았어. 바깥쪽 직구도 한번 궁금하긴 한데
원 스트라이크. 투수 와인드업. 밖으로 빠지는 공, 볼입니다.
어, 폼이, 폼이 좀 역동적이긴 하다. 이따 도루 잘 잡으려나 한번 봐야겠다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.
어, 바깥쪽 직구도 그냥 무-, 어, 좀 묵, 야, 좀, 좀 묵직하다는 생각 맞아.
볼. 투 앤 원입니다. 투수 와인드 좋은 공, 스트라이크.
어, 이거 살짝 좀 그런 스타일인데? 좌완, 류현진. 류현진 공이 되게 빠른 것 같은데, 조금 별로면서,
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. 투수 볼.
어, 괜찮은데? 좀 묵직, 묵직하잖아. 류현진 공이 이상할 정도로, 좀 이상할 정도로,
쓰리 투 풀 카운트입니다. 투수 타자 완벽하게 잡았습니다.
좀 묵직하잖아. 아, 이걸 또 삼진을 잡아버리시네.
삼진 아웃. 일 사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포기하자, 포기. 포기하자. 일단 변화구 들어올 거예요.
투수 와인드업. 스트라이크.
슬라이더는 그냥, 그냥, 됐어. 삼진 잡을 수 있어. 뭐야. 제구 안 돼서 삼진 잡히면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하라고 그랬어.
원 스트라이크. 빠집니다. 볼.
포크볼은 거의 뭐, 애매하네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볼.
어, 일단 이거 치고 한번 나가볼게.
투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던지는 공이 좋네요.
아니다, 치고 나가지 말자. 오, 커브 각도 좀 좋은데?
스트라이크.
커브랑 투심, 상단 투심 한번 섞이는 거 한번 보고 싶긴 하다.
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. 투수 공을 볼. 타자 잘 봤습니다.
커브랑 이쪽 코스의 커브, 좌타자 상대할 때 이쪽 커브랑 투심.
쓰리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 공을 뿌리고 볼넷.
어, 슬라이더는 좀 별론데 커브랑 포크볼이 좀 괜찮은 편이다.
타자 출루합니다.
자, 도루 한번 뛰어보자.
일 구 일 루 주자 스트라이크 이 루로. 아, 주자가 아웃됐습니다.
도루 잘 잡네. 도루 잘 잡네.
포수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고 또 송구도 정확했습니다.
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. 볼.
도루 잘 잡는데? 변화구 때 뛰어봐야 되는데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. 볼.
도루는 변화구 때 뛰어봐야 되는데.
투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왁하고 받아쳤습니다. 높게 뜨는 타구입니다. 높게 높게 떴습니다.
슬라가 좀, 슬라이더는 일단 송승준이 슬라이더가 너무,
홈런!
송승준 슬라이더는 어, 너무 보였어.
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.
슬라이더는 너무 보인다.
아, 대단합니다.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?
볼.
공이 밖으로 빠집니다. 볼.
야, 나쁘지 않다. 송승준 계투로 한 이닝 정도 나쁘지 않겠는데?
원볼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
야, 커브 체인지, 야, 체인지 없어도 되겠다, 송승준. 물론 하단에다가 던지긴 어렵긴 하겠지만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.
어, 야, 커브 괜찮은데? 자, 이거 빼, 번트 좀 대주세요.
양팀 이제 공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빠르게.
초구
번트 좀 대주세요, 번트 좀. 어, 커브가 타이밍 괜찮게 잘 잡히네.
타자 홈됐습니다. 투수 캐치. 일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이거 한이, 아, 이거 점수 하나 내야 되는구나. 아, 구 회구나, 이거. 아, 아, 좀 아까 그거랑 헷갈려가지고.
Intentional walk.
일 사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.
어, 십 회 가려면 점수 좀 한 점 줄게요.
Intentional walk.
일 사 주자 일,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.
Intentional walk.
일 사 주자 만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네, 자이언트 구십구 년에 타격왕을 차지했고 오 년 연속 꾸준히 이십 홈런 이상을 때려낸
안 쳐? 십 회 못 간다고? 아, 일 이닝은 십 회 못 가?
투수 캐치.
일 이닝은 십 회 못 가?
아, 여기서 점수를 내줍니다.
아, 일 이닝은 연장 없어?
투아웃 주자 이, 삼 루.
그래? 암튼, 그러면, 어, 넝크님, 송승, 야, 송승준 괜찮은 것 같은데? 네, 슈리범이, 범이님 안녕하세요. 음, 네, 넝크님 고생하셨어요. 넝크님 일 번 타자를 삼진을 잡아버려가지고. 아무튼 송승준 뭐랄까 조금 되게 빠르고 이런 건 아닌데, 빠르고 빠르고 진짜 좋다 이러, 이렇다 보기 이렇다고 보기에는 좀 아닌데, 그래도 체감 구속이 살짝 류현진 같아. 류현진이 좀 이렇게 묵직하게 날라오잖아, 직구가. 어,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괜찮아요, 넝크님 괜찮아요. 음, 뭐 송승준 그냥 무난무난할 것 같아요. 어, 어, 투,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송승준을 롯데 선발에다가 안 쓰고 롯데 선발이 쓸만한 투수가 많잖아. 그 선수들 다 쓰면서 송승준도 챙기고 싶으면 송승준도 선발에 쓰고 싶은데 송승준을 선발에 못 쓰고 자리가 없고 막 그러면 송승준 팬심 있으면 계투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긴 하겠네요. 그냥 뭐 다 딱 쓰기 나름인 선수일 것 같아. 녹화는 여기까지.